안녕하세요. 저는 LX 지인인테리어 지인스퀘어 신세계 타임스퀘어에서 근무하는 신수린 사원입니다. 퀄리티 인테리어를 제안하는 LX 지인인테리어 지인스퀘어를 이제 타임스퀘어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인테리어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지인스퀘어 신세계 타임스퀘어를 제가 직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지인스퀘어 신세계 타임스퀘어는 289평 규모의 토탈 인테리어 전시장으로 영등포구에 위치한 신세계백화점 타임스퀘어점 리빙관 7층에 올해 7월 문을 열었습니다. 퀄리티 키친 인테리어를 제안하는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별 공간으로 서울 서남권 지역의 인테리어 명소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나만의 취향에 맞는 주방 인테리어를 마음껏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LX 지인의 신제품을 포함한 다양한 스타일의 키친을 가장 가까이에서 마음껏 체험해보세요. 인근 영등포구 지역 47평형 및 37평형 아파트 평면도를 적용한 모델하우스 공간 LX 지인홈으로 보다 현실감 있는 인테리어를 제안합니다. 거실, 주방, 욕실, 침실, 아이방, 서재 등 우리 집에 필요한 다양한 공간과 인테리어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어 오픈하자마자 고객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재 라이브러리에서는 라이프 스타일별 공간과 모델하우스 공간에 적용된 창호, 바닥재, 벽지, 인조대리석 등 LX 지인의 다양한 제품 특징과 디자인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방, 욕실, 자재에 특화된 키친랩과 바스랩에서는 LX 지인 프리미엄 키친 바스 제품만의 차별화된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키친랩에서는 4개의 최적화된 주방 가구 높이를 체크하는 등 LX지인의 차별화된 키친을 체험할 수 있어요. 바스랩에서는 미끄럼 방지 욕실, 바닥재 등 LX지인의 다양한 욕실 제품을 한 번에 살펴보세요. 특히 출시 후 인기를 끌고 있는 욕실용 벽장재 신제품 에디톤 바스월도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저희 지인스퀘어 신세계 타임스퀘어는 289평에 달하는 대규모 토탈 인테리어 전시장으로 인테리어의 모든 것을 다루는 곳에서 보다 편리하고 즐거운 쇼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2022년 7월 중순에 오픈한 이후 한 달 동안 약 2천여 분이 넘는 고객들께서 저희 전시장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전시장에서 리모델링 상담을 신청해 주신 고객들은 1000여 분이 넘을 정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서울 영등포, 구로, 양천, 마포, 동작 등에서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고객들에게 다양한 퀄리티 인테리어를 제안하는 서울 서남권 인테리어 명소의 명맥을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도 인테리어에 관심이 참 많았는데요. 그래서 제 취향대로 집 꾸민기를 좋아합니다. 서울 서쪽 지역에 이렇게 크고 깔끔한 인테리어 전시장이 있으니 오기 참 편한 것 같아요. 무엇보다 최근에는 리모델링을 하고 싶었는데 모델하우스 공간 LX 지인 홈 구조가 실제 저희 집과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적용할지 상상하기 참 편리했습니다.
저와 함께한 지인스퀘어 랜선 투어 즐거우셨나요? 인테리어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바로 이곳. 서울 서남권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좋고 다양한 라이프스타일 공간에서 인테리어 팁을 직접 보고 경험할 수 있는 지인스퀘어, 신세계 타임스퀘어 꼭 방문해보세요.